10편 65편 하나님이여 찬송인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죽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죽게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죽께서 사시리이다 죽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뜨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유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증조를 두려워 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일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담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10편 66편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내치어다. 그의, 이름을, 그의 이름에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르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죽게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죽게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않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 이여, 주 께서 우리 를 시험 하시 되, 우리 를 단련 하시 기를 어느 단련 함 같이, 하 셨으며, 우리 를 끌어 그물 에 그물 에 걸리 게하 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 리에 메어 두셨 으며, 사람 들이 우리 머리 를 타고 가게 하셨 나이다. 주 께서 불과 물을통 과하 였 더니, 주 께서 우리 를 끌어내자 풍부 한곳에 들이 셨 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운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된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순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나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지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할도다. 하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아시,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귀의 인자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10편 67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놀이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이 니이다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